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월 오일 수요일, 어, 옥수수 포트에 심으려고, 어, 영상을 켰습니다. 칠월 오일인데 너무 늦지 않았느냐라는 그런, 음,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작년에 늦게 심어서 가을에 먹었거든요. 근데, 어, 맛있게 먹었어요. 이 품종은 대학 찰 옥수수, 어, 흰 거죠. 예, 포트에다가 오십구 포트 하나, 그리고 사십구 포트 두 개 이렇게 해서, 어, 밭에, 음, 바로 안 심고 포트에서, 어, 모종을 키워서 조금 한 십 센티미터 이상 자라면 밭에 정식을 하려고 합니다. 밭에 바로 씨를 심을 수도 있는데, 예, 비둘기나 새들이 와서 싹이 올라올 때 먹어버리거나 아니면 씨앗을, 아, 파먹어버리거나 그런 위험성을 방지하기 위해서 포트에서, 어, 자라게 해서 한 십 센티미터 이상 돼 있는 아이들을 밭에 정식을 합니다. 이 포트에는, 어, 구멍을 내서, 어, 두 알 정도를 이렇게 넣습니다. 뭐 세 알 넣어도 되고 그렇지만 어떤 분은 한 알 넣기도 하던데, 예, 하나에 두 개 정도 이렇게 또는 세 개 정도 이렇게 따먹는다고 보면 두 알 넣는 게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지금, 어, 두 알을 넣고 있습니다. 두 알, 두 알, 두 알. 예, 수작업이죠. 예, 허리도 아프고, 어, 목도 아프지만 과정은, 예, 힘들어도, 어, 열매는 맛있습니다. <laughs> 자, 네, 계속 보여주면 지루하니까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